안녕하세요. 오십 대 멋진 여성분들. 이십 대처럼 쌩쌩할 순 없어도 우리만의 건강 비법으로 이십 대 부럽지 않은 삶을 만들 수 있어요. 오늘은 오십 대 여성을 위한 특별한 음식 다섯 가지를 준비했어요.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진짜 시작입니다. 자, 그럼 지금부터 오십 대 건강 꿀팁 함께 알아볼까요? 첫 번째, 뼈 건강 지킴이, 우유와 유제품. 오십 대가 되면 뼈가 약해지기 쉽잖아요. 칼슘 듬뿍 든 우유와 유제품은 필수. 특히 갱년기 여성에게 골다공증은 남 얘기가 아니죠. 매일 우유 한 잔, 요거트 한 컵으로 튼튼한 뼈 건강을 유지해봐요. 혹시 유제품 소화가 어렵다면 유산균 챙겨 먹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. 두 번째, 갱년기 방어. 콩과 두부. 갱년기 증상 정말 힘들죠? 콩과 두부의 풍부한 이소플라본은 여성 호르몬과 유사한 작용을 해서 갱년기 증상 완화에 도움을 준대요. 매일 두부 한 모, 콩밥, 된장찌개, 콩국수. 생각만 해도 든든하죠? 맛있게 먹으면서 갱년기 고민 시원하게 날려버리자고요. 세 번째, 항산화 갑. 베리류. 딸기, 블루베리, 라즈베리. 색깔부터 예쁜 이 친구들, 항산화 효과도 최고예요. 노화 방지, 피부 미용, 면역력 강화까지. 아침 식사에 베리류를 곁들이거나 간식으로 챙겨 먹으면 좋아요. 오십 대에도 이십 대 못지않은 피부 미인 될 수 있어요. 네 번째, 혈관 청소부. 등 푸른 생선, 고등어, 삼치, 연어, 오메가쓰리. 지방산이 풍부해서 혈관 건강에 아주 좋대요. 혈관이 깨끗해야 심혈관 질환 위험도 줄어들고 뇌 건강에도 좋다는 사실. 일주일에 두세 번 등 푸른 생선 요리로 건강하게 챙겨 먹어요. 요리하기 귀찮다면 통조림도 괜찮아요. 다섯 번째, 활력 충전. 견과류, 아몬드, 호두, 땅콩. 뇌 건강, 피부 건강, 그리고 활력까지. 견과류는 정말 만능식품이에요. 특히 오십 대 여성에게 부족하기 쉬운 영양소를 꽉 채워주죠. 하루 한 줌 견과류 잊지 말고 챙겨 먹고 에너지 넘치는 하루를 시작해봐요. 자, 어떠세요? 오늘 알려드린 다섯 가지 음식 지금 당장 실천할 수 있겠죠? 건강한 식습관과 꾸준한 운동으로 오십 대에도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만들어봐요. 우리 아직 청춘입니다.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. 그럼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올게요. 안녕.